주방편 렌지 후드 청소하기. 렌지 후드 기름때를 제거하고 싶다면 후드 필터를 분리해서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잠깐! 후드 모터에 다칠 수 있으니 청소 전 후드 전원을 꼭 꺼주세요. 또한 후드 내부에 나사 등 날카로운 부분이 있으니 청소할 때 주의해주세요. 주방 렌지 후드의 필터를 분리하여 기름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렌지 후드 청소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렌지 후드의 전원을 꼭 꺼주세요. 모터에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다음은 필터에 있는 탈착 손잡이를 눌러 분리시켜주세요. 분리한 필터는 청소제를 사용하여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여기서 꿀팁! 기름때가 많이 묻었을 경우 따뜻한 물에 청소제를 풀어 담궈주세요. 그럼 기름때를 말끔하게 제거할 수 있을 거예요. 주의사항! 인화성 화학물질 제품으로 세척하시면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베이킹소다나 과탄산수소를 권장해 드립니다. 깨끗하게 닦인 필터는 환기가 충분한 곳에 완전 건조시켜주세요. 필터를 건조시키는 동안에 후드 프레임의 외부와 내부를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잠깐! 후드 내부에는 뾰족한 나사 등이 있으니 청소할 때 조심해주세요. 건조시켰던 필터가 완전 건조되었으면 후드에 조립해주세요. 미뤄뒀던 렌지 후드 청소, 아이파크 생활의 정석과 함께 해보실래요?